실질적인 어떤 이런 방향으로 보시게 되면 시간으로 보면 진시 그래요. 동쪽에 가까운 토 그래요. 축진미술, 축진미술을 여러분 항상 기억을 좀 해놓으시고, 이렇게 해서 중앙과 관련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용이라고 하는 것은 진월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 인묘진, 그러니까 사월을 우리가 의미를 하는데, 사월은 여러분 역사적으로 본 말이에요. 변화가 많은 달이에요. 어, 어떤 엘리어트의 우리가 황무지란 시를 봐도 그렇고, 우리나라는 사일구를 정점으로 굉장히 어떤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일들. 그래서 외국에서는 이 사월 달을 아주 변동 변화가 많은 그런 달로다가 치기도 하는데, 실제 이 진, 용이라고 하는 이 녀석의 특징이 그래요. 그죠? 아, 용은 말이죠. 하늘로 우리가 올라가는 것이 주 이제 자기의 어떤 그런 하여튼 우리가 어떤 그 표상으로 돼 있지만은, 물 속에 있는 용인지 땅 속에 갇힌 용인지, 그 다음에 진짜로 저 진흙 속에 갇힌 땅인지 돌, 돌 밑에 깔린 동인지 아, 전혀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은, 어쨌든 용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심리적으로는 변동의 아이콘이더라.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진은 말이죠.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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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의 끝자락에 여름으로 가는 환절기예요. 그렇죠? 아까 다시 말씀드린다면 진, 쉽게 말해서 토, 사고를 자기 일지에 깔았다거나 하면 이 성정 자체가 확정적이거나 뭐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쌀하다거나 화끈하다거나 그런 성리가, 심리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공짜 점심을 한 그릇 좀 얻어 먹으시려면 진술충미 사고가 아닌 사람한테 얻어 드셔야 돼. 진술충미 사고가 깔린 사람은 공짜 점심이 없어요. 절대 그 몇 배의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분들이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밥을 얻어먹어도 속이 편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사고가 깔린 사람은 여러분 얻어먹으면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셔야 돼. 아셨죠? 어, 그러니까 사고는 기본적으로 무덤이 있잖아. 무덤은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이걸 기억을 잘 하세요. 육친의, 육친의 관점이 있고 하나는 사회적 관점이 있어요. 육친의 관점은 배우자야, 자식이고, 사회적 관점은 돈이에요. 사고를 깔면은, 즉 진술충미 사고를 깔면 돈에 대한 관념은 있다 없다? 강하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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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에 대한 관념이 강하다. 그런데 육친으로 보면 배우자하고 자식하고는 어때요? 그러니까 돈에 대해서는 길일지 모르지만 육친에 대해서는 어때요? 흉이에요. 그래서 사고를 깐 사람들은 배우자와의 악연, 자식하고의 관계가 별로 이런 관계들이 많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단 특히 저 진토를 저렇게 깐 사람들은 변덕의 우리가 쉽게 말해서 마음의 심적 변화가 굉장히 심한데 용은 그 움직임이 굉장히 크답니다. 스케일이. 그래서 변덕을 부릴 때도 그냥 예쁘게 부리지는 않죠. 아주 강한 기운으로 들어와요. 그래서 우리가 용을 가지고 이번에는 다섯 개로 한번 나눠보자고요. 어떤 사람이 용으로 갖고 일지를 태어난 사람이 있어요. 천간은 몇 개예요? 다섯 개지요. 목화토금수로. 갑목부터 해서 그 다음에 병해서 그 다음에 갑목병, 그 다음에 무, 그 다음에 경, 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전부 다 나와 있는데 용의 색깔로 볼까요? 파란색 용, 붉은색 용, 노란색 용, 흰색, 백색 용, 흑색 용, 그렇죠? 청룡, 백호 다 들어와 있어요. 우리가 특히 이렇게 갑진 같은 경우는 청룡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어떤 용보다도 굉장히 심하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갑진에 이렇게 놓이게 되면은 어, 다 똑같아요. 여기 사람들이 전부 다. 성격 심리가 어떨까요? 성격 심리가 아, 대체적으로 보면은 편치가 않아요. 아, 약간 자기 어떠한 그거 있죠. 그러니까 변덕이 굉장히 심하고 감정을 잘 이렇게 주체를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답니다. 한마디로 고집, 아집이 굉장히 센 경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에 관한 관념은 어떨까요? 강하고 부자들이 많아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육친으로 보면 자식과 그 다음에 배우자와의 관계는 별로 좋지 않은 사람들 우리가 그렇게 볼 수 있답니다. 이렇듯이 진은 말이에요. 진. 진은 용은 용인데 위에 나무를 둔 용, 불을 둔 용, 그 다음에 흙, 금속을 둔 용, 물을 둔 용 이렇게 있죠. 어떤 용에 따라서 놓이냐가 틀리죠.